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희들이 이제 Apps Script를 활용을 할 때 매개 변수가 있고 그리고 또한 이제 또 이제 반환값도 뭐 존재하는 두 둘이가 다 존재하는 그런 이제 함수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예를 들어서요, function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예, 골, 축구를 좋아해서요. 골 메시지라고 함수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goals라는 이제 매개 변수를 매개 변수 b를 매개 변수 goals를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입력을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return문을 활용을 해서 어떤 값을 반환을 할지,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goals 골을 기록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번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함수를 만들었고요. 이 매개 변수에는 이제 goals라는 거를 입력을 하였고, 그 다음에 반환 return문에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몇몇의 골을 기록했습니다 라고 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골 메시지 하고 제가 여기다가 뭐를 입력할까요? 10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10이라고 입력을 해보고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한 값도 이제 반환이 되지 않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죠. 이럴 때는 어떠한 값도 이렇게 반환이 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let 메시지라고 한번 변수를 만들어 보고요. 다음에 이제 console.log를 이용을 해서 메시지라는 걸 제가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콘솔 창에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형태는 보면 매개 변수도 존재하고 다음 이제 반환값도 존재하는 형태라고 저희들이 예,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Apps Script로 한번 와서, 네, 그러면 구글 Apps Script에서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어떤 매개 변수와 반환값을 활용하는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개 변수와 다음에 이 반환값을 활용하는 이 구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제가 function문을 이용을 해서 함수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write son goals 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고요. 매개 변수로 goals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다가 저희들이 하나의 변수를 만들 건데요. 스프레드시트 앱에 접속을 해서 활성화되어 있는 스프레드시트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그래서 또 활성화되어 있는 또 시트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앞에서 활성화되어 있는 시트에서 이 범위를 가지고 올 건데 여기서 어떤 범위를 가지고 올 거냐? A1에 이제 범위를 가지고 와서요. 거기다가 저희들이 어떠한 값을 입힐 거예요. set value method를 이용을 해서 어떠한 값을 입힐 건데요. 여기에다 이제 어떠한 값을 입힐까? 어떠한 값을 입힐까? 고민이 되시겠죠? 네, 그러면 제가 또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function문을 활용을 해서 son, goal, message라는 함수를 만들고요. 여기다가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goals라는 이제 매개 변수를 들어가도록 자리를 만들어 주고요. return문을 활용을 해서 네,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가 네, goals 매개 변수를 또 집어넣어 주셔야겠죠. 골을 기록했습니다. 라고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어디가 잘못됐네요. 네, 지금 이 값이 잘못되었는데 여기서는 제가 뭐를 이제 집어넣어 줄 거냐? 이 son goal message 이 함수를 여기다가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요. 네. 골라스가 아닌데 goals인데 이건데 잘못됐네요. 한 다음 저희들이 이제 테스트를 실행해야겠죠. 그래서 function 다음에 write son goals test 테스트라고 한번 더 붙여볼게요. test write son goals 한 다음 그러니까 이제 write some goals 하는데 저희들이 매개 변수를 예를 들어서 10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럼 구글 시트 A1에 A1 셀에 이 10이라는 이제 골을 기록했다라고 들어가겠죠. 왜냐? 우리가 이렇게 여기다가 매개 변수에 10이라는 값을 넣어주면요. goals에 10이라는 값을 넣어주면 이 값에 이제 10이 들어간다는 말이죠. 이 값에 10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some goals 메시지에도 10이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 some goals 메시지에 이제 10이 들어가게 되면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가 10골을 기록했습니다 라고 이 이제 문자가 이 문장이 이제 A1 셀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한번 저장을 눌러보고 실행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워주고요. 한번 test write some goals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10골을 기록했습니다 라고 들어가게 되겠죠. 감사합니다.